<laughs> 저희가 왜 만났고 어떻게 만났고 이거는 사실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.
아, 그렇죠.
뭐 이제 인종 문제 관련된 것만 올리면은 코미코님에 대한 언급이 항상 많았었어요.
또 하필 스페인이야. 제가 거기 어딘지 알거든요. 저도 이제 그 당시에 어떤 그런 비슷한 경험 같은 게 떠오르면서
네. 그거는 지금 다시 생각해도 정말 열받을 정도의
해외여행 경험이 있는 사람들은 그게 있는 것 같아요. 쉽게 화가 나지 않는다 그래야 되나?
어,
초반에는 쉽게 화가 나요. 왜냐면 경험이 없으니까. 근데 경험하다 보면 화가 남는 게 없는다는 걸 알잖아요.
네.
화보단 친절이 친구를 만들 수 있는 확률을 더 높여주니까.
그러니까.
굳이 그런 상황에서도 계속 친절하고자 노력을 하는데 티가, 그러니까 <laughs> 괜히 눈치가 좋아서 우리가 티 느낀 걸 수도 있는 그 애매한 그 차라리 대놓고 하면 나도 대놓고 반격을 하든가 하겠는데.
아, 나중에 두고두고 이제 열받잖아요. 이제 이렇게 회자되고 사람들이 그거에 대해서 막, 근데 네가 잘못한 거 아니야?
그렇죠, 그렇죠. 어.
이런 식으로 나오니까.
음,
자, 오늘 그래서 토픽이 그래도 인종차별 관련된 거니까 그런 것들을 영어로 subtle discrimination이라고 해요.
음.
Subtle racism.
Follow, follow.
S-U-B-T-L-E. 미묘한이라는 뜻이죠.
<laughs> 미묘한 인종차별이다.
네. 미묘한 인종차별.
아, follow.
그게 이제 대놓고 이런 것들, chino, chino, 칭칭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이제 대놓고 하는 거고, 미묘하게 이게 긴가민가하게 내가 예민한가?
어.
하는 그런 상황을 만드는 게 subtle racial discrimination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가장 많이 당하실 거.
No.
제가 봤을 때는 인종차별 당하면 열에 한 여덟은 그런 경우. 오히려 이렇게 하는 사람도 거의 많이 없잖아요.
그러니까 하더라도 애들이 몰라서, 그러니까 누가 봐도 얘는 진짜 모르는구나.
이거는 안 당할 수 없어.
<laughs>
해외 나가 있는 그 시간에 비례해서 당해요.
사실은 그런 게 있어요. 사실은 우리나라는 손님이 왕이다 이건데, 제가 경험한 그쪽 스페인은 손님은 친구다라는 개념이 있어서 나 같은 사람이 이 손님은 왕으로서 한국에 살다가 가면은 사실은 무례해 보여요. 뭐 네가 기다리지 말든지 뭐 나 지금 바쁘다 뭐 이런 태도가 대충은 있잖아요. 걔네가 그 선이라는 게 있잖아요. 이게 이거는 나만 지금 차별당하고 있는 건데 같은 거를 저도 경험했었던 게, 정육점에 이제 고기를 사러 갔어요. 제 현지인 친구랑 한 명이 고기를 썰고 있어요 이제. 그리고 한 명이 이제 여기를 청소를 하고 있단 말이죠. 근데 이제 이 청소가 이제 끝나면은 얘도 와서 이제 같이 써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. 줄이 이게 두 줄로 서져 있어요. 그리고 여기는 계속 열심히 썰면서 쭉쭉 나가는데 얘도 이제 썰다가 제 차례가 되니까 갑자기 청소를 시작했어요. 근데 이거는 갑자기 벌어진 걸 수도 있잖아요.
아유, 그렇죠. 그 사람이 뭐 의도 안 했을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.
애매한 거예요. 진짜 애매한 거야. 여기가 한 4명인가가 있었거든요. 근데 이게 다 빠지고 있잖아요. 근데 얘가 계속 나를 슬그슬 쳐다보는 게 느껴진단 말이에요. 근데 어쨌든 알겠어. 오케이 알겠어. 해서 4명 다 빠져서 제가 그냥 이쪽으로 갔죠. 근데 얘가 갑자기 이제 청소라고 하면서 얘가 여기를 이게 조금 이게 근데 이제 거기서 제 친구가 따지면서 싸웠어요 그때. 결국 되게 저 늦게 고기를 받게 됐거든요. 요런 게 제가 그래도 해외를 이제 페루에서 2년 반을 살았고 스페인에는 그때 이제 1년 살았었던 건데, 페루 1년은 되게 저도 어리석었어요.
아, 그런 거 진짜 많아요. 예.
누가 chino 하면 무조건 나 chino 아니야? 무조건 이랬거든요. 누가 你好 하면 하지마 발끈하고. 근데 1년 후부터는 저는 뭐 你好 하면 저도 你好 하고, 그러다 보면은 뭐 대화하다 보면은 다음부터는 你好보다 안녕이라고 해줄래? 하면 안녕 해주고 그런 조금 여유 있는 상태가 되어서 스페인에서도 1년을 살아서 뭐 누가 그런 거 시비 걸어도 저는 뭐 오래 재치 있게 그런 걸 되게 좋아했었는데 야 이거는 재치를 발휘할 수 없으니까.
아, 맞아. 이건 내가 예민한가? 이렇게 된다니까.
어!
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 제가 스페인 인종차별 썰 그것도 여러분들 보셨겠지만은 외국 나가갖고 이거 내가 예민한가 하는 상황은 웬만하면 좀 맞아요.
어, <laughs>
근데 이런 게 중요한 게 또 기준이 되는 게 또 있더라고요.
음, 음, 어,
비교를 해볼 필요는 있어요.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내가 주문했는데 안 나와. 근데 그 식당의 문화가 그럴 수 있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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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진짜 1시간 뒤에 서빙하는 그런 곳일 수도 있어요. 근데 저는 착석을 좀 빨리 했어요. 웨이팅도 없이 그냥 바로 들어갔는데 웨이팅을 하고 들어온 미국인 부부가 음식을 먼저 받았어요. 그러니까 이건 비교해볼 필요 있는 거예요.
아,
상황을 객관적으로 내가 해석을 할 수 있잖아요.
<laughs>
와가지고 너 또 맥주 또 먹을 거냐? 그래서 아니 나 이거 한 잔, 두 잔 이제 이거 먹으면 두 잔째인데 음식은 언제 받냐 하니까 아, 기다리래요.
음, 음.
근데 옆에는 맥주도 먹고 음식도 지금 나오고 있어. <laughs> 난 40분, 50분 기다렸는데 여기 20분 만에 음식을 받으면 이거 이게 비교적 우리가 얘기를 할 수 있잖아요.
야, 그러니까, 어.
객관적으로. 부당한 대우는 맞잖아요. 주변의 상황과 좀 비교를 해보자. 이것마저도 조금 어느 순간부터는 그럴 수도 있지. 그냥 내가 나가면 되지. 유튜브 영상 찍으면 되지. 이렇게 되더라고. 외국 나가면 좀 그런 게 있습니다.
그래, 유튜브 해야 돼요, 형 나가면. 되게 잘해주는 친구 진짜 많거든요.
네.
근데 그런 경험을 저도 한번 하고 나면은 조금 가기 싫어지고 그런 게 있어요, 이제. 괜히 오히려 내가 뭐 잘못한 것 같기도 하고, 괜히.
그리고 좋은 사람 훨씬 많잖아요. 친근한 사람들.
아, 많죠, 많죠.
뭐 카메라만 하고 있어 뒤에서만 이런 사람들 많잖아요.
어. 어.
물론 이런 사람도 있긴 하지만, 그죠? 아세요? 아니, 저 옛날에 축구 보러 다니면서 이제 후면 카메라를 사용할 때도 있어요. 미러리스 말고. 그러니까 제가 안 보이고 저 혼자 그냥 카메라를 쳐다보고 있는.
어. 아, 오케이, 오케이.
근데 영상 편집하다 보면은 뒤에서 이러는 사람들 막 별의별 사람 다 찍혀요.
아,
자, 이 얘기가 나와서 이제 우리 이번 토픽으로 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 <laughs> 지난번에 우리 월드컵 때 멕시코 분들께서 한국인들 되게 고마워했죠.
음.
독일 이겨줬다고.
아,
그때 근데 고마움의 표시로 이러고 있더라고. 멕시코인들이 단체로 이러고 있는 사진이 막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멕시코인들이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멕시코 얘기가 많이 나오더라고요.
어, 응.
아니 궁금 왜 그런 거예요? 한국인을 싫어해서 그런 건 아니잖아요. 그 맥락도. 고마움도 이러고 있다니까?
그렇죠. 제 생각에는 어쨌든 그 친구들이 고맙다고 하면서 이걸 한 거는 무지한 거가 아닐까요? 사실은 그 국가가 이런 정보를 쉽게 얻을 수 있는 환경은 아니에요. 제가 되게 놀랐었던 건 뭐냐면은 우리는 데이터 뭐 무제한, 전철에서 와이파이가 터져요.
네. 오.
거기는 전철에서 이미 데이터가 안 터져요. 이미 데이터 무제한이 기본이잖아 우리는. 근데 거기는 그게 아니라 페이스북 무제한 이런 게 있어요. 카카오톡 무제한.
네.
그러니까 이게 제일 싸겠죠. 어떻게 보면 그 정보를 얻을 수 있는 환경이 적다. 그래서 그게 좀 무제한으로 연결돼서 그렇게 가는 무지한 거기 때문에 저는 알려주면은 충분히 고친다.
아, 몰라서, 아예 몰라서.
제 경험상 페루에 있을 때 你好你好 되게 많이 했어요, 애들은.
아, 그 중국인이라고 물어보는 걔네들은 잘 모르는 거지. 저도 어렸을 때 지하철에서 파란 눈에 그 백인 보면은 미국인.
네. 어, 그렇지, 그렇지.
미국인 아닐 수도 있어. 그 사람 슬로바키아 사람일 수도 있잖아요.
어, 러시아 사람일 수도 있고 뭐.
근데 저는 그냥 Hi, hi, you American? 이렇게 되면은 그 사람 입장에서 만약에 그 사람이 슬로베니아 사람이야.
어, 어,
<laughs> 그러면은 되게 기분 나쁘게 받아들이면은 전 잘못한 거 없는데 Are you Chinese 이거 있잖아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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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你好 이것도 전 똑같이 생각했거든요. 그렇게 저 사람이 동양인에 대한 경험이 없을 수도 있고.
chino라고 치면은 중국인도 되지만 아시아인을 일컫는 말이라고도 나와요, 사전에. 그래서 걔네들은 항상 말할 때 chino는 그냥 아시아인 그 말하는 거야 라고 하는데 우리 입장에서는 그게 아니잖아요. 근데 그거를 저는 처음에 이제 흥분했죠. 화를 냈죠. 그거를 아는 데까지 저는 1년이 걸렸고 이 마음의 여유가 생기는 데까지 1년이라는 시간이 걸려서 되게 싸움을 많이 했어요. 긍정적인 면은 싸움을 많이 하다 보니까 언어가 빨리 늘었어요. 그래서 이제 그 다음부터는 어떤 애가 그런 식으로 다가온다 하면은 일단 여유가 있으니까 아, 얘는 모르는 친구. 어떻게 보면은 건방진 생각이죠. 교화를 해줄게. 근데 거기서도 의도가 쓰레기인 애들이 있어요. 저도 다 쓰레기로 가요 그러면. 이거 있잖아요. 이거 야.
<laughs> 옛날에 영국에서 이제 你好你好 거리는 사람들한테 저는 그 진짜 불어 인사 해줬었던 적도 있었는데 그럼 그게 발작 버튼이에요 또.
응. 아, 진짜로?
영국인 프랑스 싫어하잖아요. 정말 의도가 불순한 애들한테 통해요. 의도가 불순하지 않은 애들은 눈치가 빨라가지고 아, 너 중국인 아니구나.
아. 음. 어.
눈치껏 대화를 하려고 하는데 의도가 불순해가지고 에 你好 이런 애들은 그렇게 하면 딜이 정말 잘 박혀.
음. 그 지도 아는 거네. 지가 일부러 나쁜 짓을 하려고 했었던 거네.
그러니까 일부러 딜 박으려고.
2010년부터 12년도까지 제가 거기 페루에서 살았었거든요. 그때 이제 2012년도 나갈 때쯤에 싸이 강남스타일이 빵 터졌어요. 그 전에 케이팝은 뭐였냐면은 오타쿠 문화의 하나였어요.
어,
우리나라도 지금 오타쿠 하면은 뭔가 좀 리스펙 받는 저런 거, 리스펙 받는 <laughs> 분위기인데 15년 전 저런 거 갖고 있으면은 얘를 이런 문화가 있었어. 이 당사자도 피규어 살짝 숨기고 그게 살짝 사실은 케이팝이었어요.
입니다. 네, 아,
2010. 근데 강남스타일 터지면서 그 후 BTS 나오면서 뭐 엑소든 뭐 많은 빵빵빵 터지면서 어떤 변화가 있었냐면요. 2010년도에는요.
네, 네,
chino로 다가온 다음에 no soy chino 하면은 아, 그럼 너 일본 사람이야 중국 사람이야? 이걸로 갔어요. 그냥 케이팝 이후에는요. 일단 hola coreano 이게 비율이 엄청 많이 늘어났고요.
어.
구분을 할 줄 아는 거예요, 얘네들이. 우리나라 사람들은 중국인, 일본인 지나가면 저 구분 가능하거든요.
그쵸. 우리는 스타일도 그렇고 뭔가 좀 다른 게 느낌이 좀 이질적이야.
근데 저 페루 사람, 멕시코 사람, 콜롬비아 사람 보면은 구분하기 힘들어요, 저.
저도 마찬가지예요. 영국, 프랑스, 이탈리아 못할 것 같아요.
예. 근데 그 친구들도 그걸 마찬가지로 구분을 힘들어했는데 와, 이 케이팝으로 워낙 많이 봤잖아요.
그치. 아, 이제는
중국인 아니면은 일본인, 한국인이니?
거기까지 갔구나. 원래 중국, 일본이었는데.
이거를 2016년도에 제가 다시 갔을 때 느꼈어요.
아, 유럽은 또 축구가 있지 않습니까?
어.
흥민숀 이래요. 흥민숀. 발음도 못해.
어.
흥민숀, 써니 이럴 수 있잖아요.
어.